안녕하세요. 자, 저 아까 이거 찍다가 지금 녹화가 안 돼가지고 싫어요. 네, 아유. 저번에 그 샤를 법칙 맞죠? 그 압력 일정할 때 온도가 올라가면 부피가 늘어난다. 그거 가지고 탁구공 펴기, 오줌 싸개 인형, 과자봉지 커지는 거 맞나요? 뭐 그런 것들 예를 했고, 오늘은 완전히 단원이 바뀌네요. 저 펴봐가지고 단원이 몇 단원이냐면 큰 거 5단원이네요. 큰 거 5단원. 아, 나온다. 다행이다. 5단원 제목이 물질의 상태 변화. 물질의 상태 변화. 추석 전에 올려달라고 해서 지금 찍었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 다음에 2시간 더 하면 시험 범위가 끝날 거예요. 그 다음에 중단원이 똑같네. 물질의 상태 변화. 물질의 상태 변화. 상태 변화. 그 다음에 우리가 오늘 배울 01번 단원이, 01번 단원이 몇 페이지고 이거? 01번이 물질 상태 변화니까 158페이지네요. 158페이지. 자, 제목은 물질의 세 가지 상태. 잘 나오죠? 세 가지 상태. 자, 이거 물질 세 가지 상태 초등학교 때 배웠어요. 고체, 액체, 기체. 단단한 얼음 같은 고체. 그 다음에 흐르려는 성질 있는 액체. 날라다니는 기체. 기체는 눈에 안 보입니다. 주전자에 물 끓이면 주전자 입구에서 김이 나오는데 그걸 자꾸 기체라고 착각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쌤들 중에도 계시던데 그건 기체가 아니고 액체입니다. 수증기는 눈에 안 보여요. 걔가 나와서 공기 중에 찬 공기를 만나면서 갑자기 액화돼서 작은 물방울, 물방울이 작으니까 하얗게 연기처럼 보이는 거지 물방울입니다. 액체입니다. 뭐 그런 부분도 우리가 탐구할 건데, 탐구할 거는 이제 고체, 액체, 기체 얘네들을 이제 비교를 해봐야 돼요. 어떤 특징이 있는지. 그리고 또 그 입자 모형으로 표현해 보면 어떤 특징이 있는지 외우지 않더라도 이해를 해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할 거 조금 내용이 있네요. 맞죠? 상태 비교하고 그 다음에 입자 모형으로 표현해 가지고 비교를 해보는 것까지. 그래서 학습 목표. 자, 뭐라고 갖고 고체, 액체, 기체의 특징을 밝히고, 고체, 액체, 기체의 특징을 밝히고 하지 말고 비교합시다. 비교하고 입자 모형 맞죠? 입자 모형으로 표현하면 다 할 수 있어요. 입자 모형으로 표현하고 탐구하면 됩니다. 표현만 하면 탐구까지 자동으로 될 거예요. 거의. 맞죠? 자, 그러면 우리가 들어갈 첫 번째 내용은 고체, 액체, 기체를 비교해야 되네. 맞죠? 맞죠? 그러면 첫 번째 물질의 세 가지 상태 비교. 물질의 세 가지 상태 비교하는 거 해보자. 어떤 내용들을 비교를 해볼 거냐? 첫 번째 비교할 내용은 일단 고체, 액체, 기체. 고체, 그 다음에 액체, 그 다음에 기체의 특징을 비교해 보자. 첫 번째 비교할 내용은 모양. 암석이나 얼음 같은 고체는 모양이 변하나요? 안 변하나? 안 변하죠. 단단하니까. 맞죠? 그걸 일정하다. 액체는 변하죠. 네모난 그릇에 버리면 부으면 네모가 되고 세모난 그릇에 넣으면 세모가 됩니다. 그래서 변한다 또는 일정하지 않다. 일정하지 않음. 그냥 간단하게 일정 X라고 쓰겠습니다. 일정하지 않음. 기체는 당연히 날라다니니까 일정하지 않겠죠. 아주 제 맘대로죠. 맞죠? 모양 끝났고 그 다음에 또 뭐 비교해 볼 수 있겠나? 모양 다음에 부피, 덩어리 크기 부피. 암석이나 얼음 같은 거 부피, 덩어리 눌러도 눌러지지 않습니다. 일정합니다. 근데 기체는 뭐합니까? 일정하지 않고 변하죠. 변함 써도 되고 일정하지 않다라고 합니다. 왜? 이거 무슨 법칙이었냐? 보일 법칙이었죠. 온도가 일정할 때 압력을 주게 되면 어떻게 되나? 부피가 줄어들었고 또 압력이 일정할 때 뭐를? 온도를 높여주면 부피가 커져서 변했어요. 기체는 변합니다. 액체는 약간 실제로 실험을 해보면 변하지 않습니다. 일정합니다. 일정함. 좋은 예로 주사기 안에 물을 넣고 앞을 막고 꽉 누르면 절대 압축이 안 됩니다. 거의 안 됩니다. 일정합니다. 근데 공기가 들어있는 상태에서는 압축이 되는 거 우리 실험으로 해봤죠. 맞죠? 이렇게 비교를 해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성질 중에 흐르려는 성질. 지가 스스로 분자등에 퍼지는 거 맞죠? 얘는 흐르려는 성질이 고체는 없지요. 암석이나 돌 같은 거, 암석이나 얼음 같은 거. 물은 당연히 흐르려는 성질이 있습니다. 기체는 흐르려는 성질을 넘어서 날라다닙니다. 그래서 흐르려는 성질에 포함시키세요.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리고 얘를 한번 들어보면 얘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얘도 한번 생각해야죠. 얘를 생각하면은 쉽게 할 수 있으니까. 고체에 계속 얘기했었죠. 뭐 뭐 있었노? 얼음이나 암석. 됐나요? 액체에는 뭐 있어요? 액체 흐르는 거, 물, 또 식용유, 기름, 그 매니큐어 지우는 아세톤, 아세톤도 액체라고 알아두세요. 자주 과학실에 나옵니다. 그 다음에 기체는 뭐 여러 종류, 공기죠, 맞죠? 공기, 뭐 산소, 이산화탄소, 뭐 등등등등. 하나 더 적을까? 수증기, 이산화탄소, 이산화탄소. 야, 드라이아이스도 썼으면 좋았겠는데 고체에 드라이아이스도 적어볼까요? 이 드라이아이스가 고체인데 얘가 녹이려고 하면 바로 이산화탄소 기체로 바뀝니다. 이거 성화라고 하는데 우리 뒤에 배울 거라서 뭐 나머지 얘도 더 있어요. 근데 뭐 굳이 얘를 몇 가지 들면 이렇게 했고요. 그래서 고체, 액체, 기체의 뭐 하셨어요? 특징을 비교하자고 했죠. 어떤 부분을 비교했냐? 모양이 일정한지 안 한지, 부피가 일정한지 안 한지, 흐르려는 성질이 있는지 없는지는 중학교 교육과정에서 꼭 필요한 거니까 꼭 비교해 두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하면 첫 번째 우리 학습 목표 뭡니까? 고체, 액체, 기체의 뭐를 특징을 비교하는 걸 끝냈어요. 이제 입자 모형으로 표현하고 탐구를 하면 되는데, 자, 2번 해가지고 그러면 이제 갈로 2번 입자 모형 해볼까요? 자, 고체, 액체, 기체 입자 모형을 그려보자. 자, 그래서 고체의 입자 모형, 그 다음에 액체의 입자 모형, 그 다음 기체의 입자 모형. 이 입자 모형만 그림으로 잘 표현해주면 그냥 이렇게 확인이 끝납니다. 그래서 입자 모형을 그려야 되는데, 고체는 뭐 어떻게 그리지? 고체는 이 입자들이 뭐지? 무슨 색? 파란색으로 그릴까? 입자들이 빨간 노란색. 아주 막 규칙적으로, 막 열을 맞춰가지고 움직임이 있을 수가 없어요. 거의 진동만 약간 할 정도고 막 빼곡히 잘 박혀있죠. 입자. 아주 규칙적으로, 아주 규칙적으로, 아주 규칙적으로. 고체 입자는 뭐 따다다닥 붙어가지고 아주 규칙적으로 이렇게. 이게 고체 입자 모양이고, 액체는 입자 모양이 흐르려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붙어있긴 합니다. 압축이 안 돼요. 붙어있긴 하지만 모양 자체가 고체처럼 정형화된 게 아니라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붙어있는 상태, 뭐 이런 식으로. 교과서에 아주 그림이 잘 표현되어 있어요. 한번 보세요. 한번 그려보시고요. 이게 액체 입자 모형.
기체 같은 경우는 날라다니죠. 그래서 입자들이 많이 퍼져 있어요. 지 마음대로 막 움직입니다. 그래서 요거 입자를 움직임을 보면은 실제로 움직이는 걸 표현해 보면 고체는 아예 움직이지 않는 건 아니에요. 한 칸 정도, 진동 정도 할 수 있다. 뭐 이렇게만 표현해 보면 되겠죠. 한 칸 정도, 이렇게 한 칸 정도. 그럼 액체 같은 경우는 흐르는 성질이 있으니까 두세 칸 정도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다. 압축까지는 안 되고. 근데 기체는 뭐냐? 지 마음대로 막 날라다녀요. 어느 방향 이런 식으로든 막 이렇게 날라다닙니다. 그럼 활동성이 당연히 기체가 높은 거죠. 그래서 고체 입자 모형, 액체 입자 모형, 기체 액체 모형, 입자 모형을 비교하면은 그거와 관련되는 현상들을 뭐 할 수 있다? 탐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입자 모형을 그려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표현을 해보면 입자 배열이 어떤지 일단 한번 보죠. 입자의 배열. 요거 그림에서 벌써 다 나와 있죠. 고체, 액체, 고체 입자 배열을 비교해보자. 아주 입자 배열이 고체는 어떻나요? 그렇죠. 규칙적입니다. 아주 규칙적입니다. 그리고 기체는 어떻노? 매우 불규칙이죠. 지 맘대로 날아다니니까 매우 불규칙. 얘를 중간이라고 쓰기도 되는데 중간에서 중간이라고 앞으로 쓸 거예요. 중간이라고 쓰면 입자 배열이 어떻다? 뭐보다는 규칙적이다. 뭐보다는? 아, 기체보다는, 액체는 기체보다는 뭐하다? 규칙적이다. 맞습니까? 그럼 거꾸로 얘기하면 뭐보다는? 고체보다는 뭡니까? 불규칙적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어요. 요걸 우리는 앞으로 뭐라고 쓴다고? 중간이라는 표현을 쓰겠습니다. 되겠습니까? 입자 배열 비교했고요. 입자 배열 말고 또 비교할 수 있는 거. 입자 사이의 거리. 이거 그림 보면 바로 나오죠. 입자 사이의 거리. 입자 사이의 거리를 비교해보자. 거리 따다다다닥 붙어 있어요. 뭐라고 표현하고? 매우 가깝죠, 고체는. 기체는 뭡니까? 멀리 떨어졌어요. 매우 멀. 아주 멀어요. 매우 멀. 표현이 애매한데 비교적 멀다, 비교적 가깝다 다 됩니다. 그러면 뭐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기체보다는 가깝다. 맞습니까? 고체보다는 멀다. 그래서 우리는 표현을 그걸 다 포함한 걸 중간이라고 하겠습니다. 이 중간의 의미는 다양하게 해석될 수 있고 이걸 다 외울 게 아니라 고체, 액체, 기체 중간에 있으니까 얘보다는 멀고 얘보다는 가깝고 얘보다는 불규칙적이고 얘보다는 규칙적이고 이런 식으로 기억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또 비교할 수 있는 게 뭐 비교해보면 입자 운동 상태. 그러니까 입자의 거리 끝났고 입자의 운동.
운동. 고체는 딱 붙어 있고 한 칸만 움직이죠. 활발하나 활발하지 않나? 그렇죠. 활발하지 않죠. 둔해요. 활발하지 않음. 다른 표현은 둔하다라고 해요. 얘는 막 날라다니니까 뭡니까? 매우 활발함이죠. 기체는 매우 활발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표현할 수 있죠. 액체는 뭐라고? 중간이라고. 중간의 의미는 뭐다? 기체보다는 덜 활발하죠. 둔하고 맞죠? 고체보다는 더 활발하다. 되겠습니까? 이렇게 표현해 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까지가 중학교 나오는 전부 다인데요. 하나만 더 추가해서 요거는 참고 표시인데 인력에 관한 얘기인데 약간 중학교에 조금 벗어나긴 하지만 이 같이 공부하면 그냥 쉬워요. 그래서 알아두는 게 맞습니다. 고1 때 바로 나오고 일부 문제집에는 벌써 나와요. 그래서 뭘 적어줄 거냐면 입자 사이의 인력을 비교할 수 있어요. 인력. 인력. 표현이 좀 어렵나요? 인력은 뭐냐면 여러분들 초등학교 때 자석 배운 거. N극, N극 같은 것끼리 밀어내죠. 밀어내는 거 척력이고 N극, S극 서로 다른 것끼리 잡아당겨요. 이 잡아당기는 힘을, 당기는 힘을, 서로 당기는 힘을 뭐라고 하느냐? 인력이라 합니다. 보세요. 당기는 힘 누가 세겠어요? 가까울수록 당기는 힘이 딱 해가 강해가 붙어 있는 거니까 가까울수록 뭐냐? 가까울수록 뭐냐? 이 뭐냐, 인력이 큰 거죠. 그래서 당연히 고체는 가까우니까 인력이 매우 강하고요. 기체는 약해요. 그러면 액체는 중간이라고 표현하는데 중간의 의미는 뭐 기체보다는 약하고, 강하고, 맞죠? 인력이 고체보다는 약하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죠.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다음 시간에 물질의 상태 변화를 하기 위한 기본 조건이 끝난 거예요. 뭐냐면 물질, 고체, 액체, 기체 특징을 비교를 다 끝냈고 입자 모형으로 표현해 봄으로써 탐구할 수 있는 다양한 부분들을 다 할 수 있어요. 외우지 않더라도 맞출 확률이 되게 높아지죠. 맞죠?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들어가겠습니다.